전문위원의 검토보고 후 심사토록 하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은 발언대로 나오셔서 의회 사무국 소관 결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국장 김주희입니다. 존경하는 김석환 의회운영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항상 중구 발전에 열과 성을 다하시고 특히 저희 의회사무국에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지금부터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상임위원회별 결산서 삼십칠 쪽, 삼십팔 쪽 세입 결산입니다. 징수결정액 백육십구만 이, 아, 천육백구십이만 육천이백오십오 원 중 백칠만 오천삼백이십오 원이 수납되어 미수납액은 천오백팔십오만 구백삼십 원입니다. 수납액은 예금계좌 이자 수입 오만 육천칠백사십 원과 신용카드 포인트 현금 전환액 등 백일만 팔천오백팔십오 원이며 미수납액은 수송비용 확정액 천오백팔십오만 구백삼십 원입니다. 다음은 백십일 쪽 세출 결산입니다. 의회사무국의 총 예산액은 이십오억 칠천오백칠십오만 삼천 원이며 그 중에서 이십일억 구천팔십육만 칠천이백팔십 원을 집행하였고 집행 잔액은 삼억 삼천육백팔십팔만 오천칠백이십 원입니다. 다음은 백십오 쪽 사업별 조서입니다. 집행 잔액은 총 삼억 삼천육백팔십팔만 오천칠백이십 원으로 지방의회 운영지원비는 일억 이천삼백십일만 천육백이십 원, 행정운영경비는 이억 천삼백칠십칠만 사천백 원이 되겠습니다. 지방의회 운영지원 중 의회 사무지원비는 이천칠백칠십이만 육천칠백구십 원이 불용되었으며 주요 내용은 사무관리비 천육백십오만 사천이십 원, 직원 국내여비 이백구십칠만 오천팔십 원, 공공운영비 사백칠십육만 오천이백육십 원, 특정 업무경비 백이십이만 구천삼십 원, 시책 업무 추진비 이백육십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지방의회 운영 지원 중 의정활동 지원비는 구천오백삼십팔만 사천팔백삼십 원이 불용되었으며 주요 내용은 의정활동비 및 월정수당 사천사백사십삼만 오천육백사십 원, 의원 국내여비 오백오십육만 구천구백칠십 원, 의정운영 공통경비 오만 칠천오백팔십 원, 의원 역량개발비 이백팔십만 육백 원, 의회 운영 업무 추진비 삼백사십육만 육천이십 원, 의원 정책개발비 삼천팔백만 원, 기타 의원 국민연금 및 국민건강부담금 등 백오만 오천이십 원입니다.
행정운영 경비 중 인력운영비는 일억 구천칠십팔만 팔천삼백칠십 원이 불용되었으며 주요 내용은 공무원 보수 일억 팔천구백십일만 육천육백육십 원, 기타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 등 백육십칠만 천칠백십 원입니다. 행정운영 경비 중 기본 경비는 이천이백구십팔만 오천칠백삼십 원이 불용되었으며 주요 내용은 국내여비 천백칠십구만 육천칠백이십 원, 자산 및 물품 취득비 백이십만 삼천육백팔십 원, 공공운영비 이백육십이만 이천오백팔십 원, 기타 사무관리비 등 칠백삼십육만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이상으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렸습니다. 존경하는 김석환 의회운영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근본 결산 승인 관련하여 저희 의회사무국에서는 예산회계법과 지방자치단체 예산 집행 기준을 준수하면서 건전한 예산 집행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 심의 과정에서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원안대로 승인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주희 의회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회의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 전문위원 송정숙입니다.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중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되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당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 소관 사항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세입세출 결산 현황은 세입 수납 총액이 백칠만 오천삼백이십오 원으로 미수납액은 대전지방법원 소송비용 확정액 천오백팔십오만 구백삼십 원입니다. 세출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 대비 십삼 점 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삼억 삼천육백팔십팔만 오천칠백이십 원으로 주요 내용은 유인물로 가름보고 드리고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은 예산 편성 지침 등 제반 규정과 사업 목적에 따라 적정하게 예산이 집행된 것으로 특별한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되며 향후 기준 인건비에 대한 예산 편성 시 보다 정확한 산출이 요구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송정숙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의회 사무국 소관 결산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계시면 질의하여 주시고 의회 사무국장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육상래 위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장님 지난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간략하게 한두 가지만 좀 질의를 할게요. 우리 의회 행사 지원에서 이게 백만 원 세우지 않습니까? 해마다. 근데 과거에는 어, 개원식을 하면은, 개원 기념식을 하면은 이 그저 과거에는 이제 본회의장에서 하고 했었는데 복도 쪽에다 다과를 좀 이렇게 준비를 하고 했었거든요. 다과도 준비를 해서 이제 어, 내빈으로 오신 분들 이제 음료수라든가 행사 끝나고 이제 다과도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 근데 올해는 이제 대강당에서 했지 않습니까?
네.
회의실에서. 근데 그게 규정상 지금 뭐 다과도 못하게 돼 있어서 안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간소하게 하기 위해서 안 하는, 안 하고 있습니까?
뭐, 어, 간단한 차 종류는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사항이고요.
네.
이번에 이제 그동안 코로나로 이제 간단하게 에, 개원식 행사를 했다가 어, 본회의장에서 안 하고 이제 중, 어, 대회의장으로 잘 옮겨서 하면서 그런 부분은 저희가 챙겼어야 되는데 어, 다과를 준비하는 것도 이제 행사를 좀 더 알차게 하는 데 있어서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는 의원님 말씀대로 그런 부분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대강당 같은 데는 이제 어, 구민할, 구민의 날 행사하고는 다르게 우리 개원 행사는, 개원 기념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외빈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대강당에서 만약에 어, 행사를 할 경우에는 충분히 다과상을 좀 준비를 해서 간단한 음료라든가 다과 정도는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내년부터 이걸 할 때는 그렇게 좀 준비를 해서 오신 분들이 다, 차라도 한 잔씩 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좀 이렇게 해주시고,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행사 진행 음, 절차가 이제 올해 좀 매끄럽지가 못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게 그 외빈들 이렇게 와서 손님들이 볼 때는 모양새가 상당히 안 좋거든요. 우리 역시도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던 우리 의원님들이나 특히 의장님 같은 경우에는 더 난감하셨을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식전에 한 이삼십 분 전에 수상자들은 미리 참석을 시켜서 사전에 예행 연습을 한 번씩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라고 보면 그런, 어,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건데 불구하고 그날은 그런 문제점이 이렇게 발견이 되다 보니까 어, 우리 참석했던 의-, 여러 의원님들이나 특히 또 의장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불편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앞으로는 이제 그런 행사가 있을 시에는 충분히 좀 사전에, 어, 한, 한두 번 정도 예행 연습을 좀 하고 해서 <clears throat> 행사가 좀 매끄럽게 이렇게 진행이 되도록 이렇게 철저한 준비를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행사를 나름대로 준비를 한다고 했고 또 이제 그동안에 해왔던 거와 달리 동영상도 준비를 나름대로 했습니다만 또 예행연습도 사전에 했습니다만 <laughs> 실제 이제 행사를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미흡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 이제 죄송하게 생각하고 또 사과 말씀드립니다. 또 앞으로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충분히 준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뭐 그거를 이제 그렇게 좀 해주시고, 이제 그날 보니까 동영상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어, 피피티를 띄워서 이제 했, 했지 않습니까? 사진도 이렇게 했는데 사진 이게, 어, 화질도 상당히 흐리고 이게 보니까 좀, 어, 좀 준비가 좀 미흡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예, 그런 문제도 미리 좀, 어, 사전에 준비를 좀 철저히 해서 자료도 좀 수집을 미리 해놓고, 어, 편집도 좀 제대로 전문가한테 맡겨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운영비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전문가한테 맡겨서, 어, 영상 편집도 좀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예, 좋습니다. 어쨌든, 어, 수고를 많이 하셨고, 어, 우리가 이게 예산서를 이렇게 보면은 한 십이 쪽을 좀 한번 봐주세요. 십이 쪽을. 십이 쪽을 보니까, 어, 의원 국외 여배하고 이게, 어, 지금 공공위탁 자체 교육 의원 역량 개발비 같은 거는 집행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예산 집행률이. 이거는 우리가 좀 앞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런 부분은 이제 역량개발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그동안에 집행해왔던 그 결과를 가지고 다시 분석을 해서 예, 예산 편성할 때 어, 짜임새 있는 예산 편성이 되도록 어, 검토해서 차질이 없도록 진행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예산을 우리가, 어, 편성을 했지 필요에 의해서 편성을 했을 건데 이게 집행률이 이렇게 떨어지면 결국은 의원님들의 의정 활동을 어, 돕기 위해서 이게 예산이 편성이 된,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다면 의원님들이 어, 이제 우리 저 역시도 이제 의정 활동을 오래 했지만은 미처 이런 예산이 있는지를 또 모르는 분들이 또 계실 거야 아마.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런 예산은 우리 의원님들의 의원 역량 개발에 어떠어떠한 데 사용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좀 충분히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시면은 우리 의원님들께서 아, 우리 이런 예산이 편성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사용을 해도 되겠구나라는 걸 알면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앞으로는 좀 충분히 이런 예산은 어디 어디 용도로 어떤 어, 필요에 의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를 의원님들한테 좀 어, 설명을 해주시고 이렇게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그럼으로써 우리가 예산 편성을 할 때는 필요하니까 예산을 편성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면 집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어, 마지막 장 십육 쪽을 보니까 국내 여비가 집행률이 십사 점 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국내 여비가. 이 국내 여비의 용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게 예산 편성하는 용도가?
어, 직원 국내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근데 우리 직원분들도 우리가 이제 어디 어 연수를 간다거나 타지로 연수, 연수를 간다든가 교육을 갈 때 이게 우리 여러 직원들이 사용할 수 있는 예산이죠.
네. 네.
이것이. 근데 이거 이 지- 집행률이 이렇게 낮은 것에 대해서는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네, 그 국내 직원 국내비를 편성을 해놓고 있는 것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 의원님 의정 활동 수행을 위한 연수, 어, 또 그런 부분 이제 선진지 견학이라든가 이때 수행하는 국내 여비가 있고요. 또 직원 자체적으로 어, 교육을 간다든가 출장이 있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예, 예, 국내 여비가 편성돼 있고요. 근데 이제 그 직원 자체적인 뭐 교육이라든가 출장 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편성된 부분은 어, 그동안 코로나도 있었지만 이 자체적으로 이제 다른 지역 또는 교육기관이라든가 이게 갈 기회가 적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여해 여비 집행이 저조했었습니다. 예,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이제 어 의원님들 어 정례에 대비해서 연수를 갔다 왔지 않습니까?
네.
거기를 가보니까 우리가 이제 합동 연수를 했는데 다른 타 구는 보니까 전체 사무처 직원들만 다 온 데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의원님들하고 같이 가서 어, 연수를 하고 교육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도 한번 이런 예산이 있으니까 어, 직원들끼리 별도의 어, 직무에 필요한 연수를 좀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어, 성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그런 쪽도 한번 연구를 한번 해, 그 구상을 한번 해보시죠, 앞으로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동안에는 저희들이 이제 의원님 연수에 에, 중점을 두어서 거기에 예산을 편성을 했고 거기에 수행하는 데 중점을 뒀는데요. 또 이제 의원님과는 별도로 또 직원 자체적인 그 역량 교육도 필요하다고 저도 판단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 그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어, 내년 예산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어, 그런 예산을 더 편성을 해서 직원들의 역량을 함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이렇게 예산도 또 어, <clears throat> 이미 성립이 돼 있던 예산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집행이 안 된 부분도 있고 하니까 필요하다면 또 추가 더 예산을 세워서라도 의원들, 저 직원들끼리 가서 연수를 가서 뭔가를 더 얻어올 수 있는 또 공부도 좀 하고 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도 어, 결국은 의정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앞으로 그런 쪽으로 좀 한번 구상을 해서 어, 우리 또 직원들의 또 사기 진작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가서 또 어, 여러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쪽으로 좀 구상을 하셔가지고 어, 예산을 또 효율적으로 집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성실한 답변 감사히 생각을 하고요. 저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육상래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유수열 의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수열 의원입니다. 아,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육상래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는데요. 저는 그 행정사무경비 관해서 일괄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그 전년도 이십일 년도 저희 행정사무경비 예산을 보면은 칠천사백사십오만 원을 편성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삼 차 추경 때 국내 여비로 구백칠십을 반납하고도 집행 잔액이 오백칠십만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점 이 퍼센트 그래도 집행률은 높게 됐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그랬는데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을 보면은 그 반납액이 천오백, 천육백 정도 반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산 편성할 때는 사백 정도 금액을 더 편성, 백만 원 이상 더 편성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칠천오백육십팔만 원 하셨고 이 차 추경 때 반납, 반, 반납한 감액하지 않고 칠십삼 점 일 퍼센트의 집행률을 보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그 행정사무경비는 어느 정도 경상적인 경비로서 그러니까 집행이 가능 여부를 그 이 차 추경 정도면은 거의 확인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네.
예, 그래서 조금 빨리 추경에 그 반영을 해서 그 남는 그 갈-, 절, 절감한 그 경비들이 어떤 다른 주민을 위한 어떤 사업에 빨리 투여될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주시는 게 어떤가 싶은데 국장님 의견 어떠세요?
네. 네, 저, 전적으로 유수열 의원님 말씀에 공, 공감합니다.
에, 그동안에는 이, 이 예산 집행 상황을 어, 정리 추경에서 면밀히 파악을 하고 거기서 정리를 함으로 인해서 어, 이제 다른 예산으로 편성될 수 있도록 해야 했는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집행 잔액이 좀 많이 남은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미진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앞으로는 그 정리 추경에 불요불급한 예산은 과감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질의하겠습니다. 우리 그 상임위별 결산서 백십오 쪽 보시면은 그 부서 성과가 있습니다. 맨 위, 위쪽에 결산서 책자를 봐주세요. 보셨어요? 부서 성과.
부서 성과요.
예. 그래갖고 정책 목표, 그다음에 성과 지표, 그리고 측정 산식. 백십오 쪽 맨 위 상단을 보시면은
아, 네.
예. 거기 보면 정책 목표, 선진의회 구현을 위해 전문 교육 및 의정 홍보 강화로 의정 역량을 강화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성과 지표는 회기 운영 지원 일수, 의정활동 홍보 실적, 그다음에 측정 산식은 연간 회기 운영 일수, 구정 소식지 등 의정 소식 홍보 횟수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본 위원이 생각할 때 정책 목표와 성과 지표 그리고 측정 산식 간의 논리적으로 연계가 충분하지 않고 그다음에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로 구성이 미흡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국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우리 지금 설정한 목표랑 지표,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산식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음. 네. 에, 이 성과 정책 목표가 이제 조금 어, 어느 정도는 좀 추상적일 수는 있는데 이런 것을 이제 계량화 지표로 이제 지표를 개발하다 보니까 쉽게 이제 어, 어떤 정량 지표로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지표를 삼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어, 당초 정책 목표와 어, 부합하는 부분에서 참 떨어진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어떤 추가적인 지표의 발굴 및 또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우리 그 목표가 보면 의정 역량 강화거든요.
네,
그러면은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어떤 교육이라든가 뭐 이런 게 그 성과 지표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우리 육상래 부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교육을 어떤 이유에서든지 많이 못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반영이 돼야 의정 역량 강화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홍보 실적도 보면은 저희가 지금 구정 소식지 홍보라고 돼 있습니다. 그 측정 산식이.
네, 네,
근데 이 산식 기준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나요? 구정 홍보물 나오는 거는 집행부에서 나오는 건데 만에 하나 집행부에 일이 있어가지고 구정 홍보지를 발간을 못한 달이 생겼다 그러면은 저희 지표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음, 네, 네. 음, 네.
예. 그러니까는 우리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홍보 실적, 그리고 더군다나 또 우리가 그 의정 홍보팀이 또 새로 생겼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구정 소식지가 아닌 어떤 그 지금도 하고는 계시잖아요. 일반 언론사에 홍보를 한다든가 하는 거를 그런 실적을 그 측정 산식에 반영을 하시는 게 어떤가 싶거든요.
네. 네. 예, 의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그래서
어, 이 단순하게 그 구정 소식지 의정 홍보 실적만 이렇게 지표로 개발했었는데요. 저희 자체적으로 이제 우리 의회에 출입하는 칠십 개 언론사를 상대로 하는 그 홍보도 충분히 이 여기에 반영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네.
그 그전에는 저희가 홍보팀이 없었습니다만 저희가 지난 조직 개편을 통해서 그 홍보팀이 신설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뀌는 환경에 맞는 어떤 목표라든가 그다음에 측정 산식 그다음에 지표가 설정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 점 예, 꼭 좀 반영할 수 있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질의 마치겠습니다.
이수열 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할 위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건을 원안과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오늘은 이상과 같이 의사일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당위원회의 제이 차 회의는 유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네.